오늘 일월 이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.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울을 선택하셨을 때 볼 수 없게 하셔서 사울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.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실 때 인간의 모든 소망을 끊으시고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능력이나 율법을 지킴이 아니라 은혜로 됨을 보여주십니다. 그리고 주의 일을 하는 것도 인간의 능력이 아닌 빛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주어 일하게 하시고 열매를 거두게 하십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의 빛을 주십니다. 하나님은 이 빛으로 지금까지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사울을 빛 안에 있게 하시고 이 생명의 빛을 온누리에 전하는 빛의 사도로 삼으셨습니다. 이 생명의 빛이 오늘 내 안에도 있기에 주께 감사하며 그 빛 안에서 빛을 나타내며 사는 날이 되길 기도합니다.